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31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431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이수역 쪽에 있는 파티룸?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예, 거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바깥인데 루프탑에서 이렇게 제가 찍고 있고, 어제 저희 동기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와서 좋은 시간도 보내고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이 근처에서 원래 숙소를 잡으려다가 다행히 이 파티룸이 아침까지 한대요. 그러니까 아침까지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저만 여기서 잤습니다. 예. 너무 또 동기들이랑 좋은 시간을 보냈고, 여기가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면 좀 보여주려고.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3층에 루프탑에서 이렇게 보냈고, 저희들은 또 루프탑 가기 전에 여기 이렇게, 예, 여기서 또 이야기도 나누고 그럴 수가 있는 곳이고, 이쪽이 바로 안쪽입니다. 보면은 여기 소파랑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서 뭔가 우리가 서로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 핀 프로젝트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제 우리 많이 먹고 즐기고 그랬습니다. 저는 여기 알파룸이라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또 노래방 시설도 있어가지고요. 같이 놀고, 여기서 저는 여기서 잤습니다. 어제 혼자 여기서 자고 동기들은 다 갔는데, 느낀 거는, 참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구나. 그리고 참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내려가서 또 다시 이 동기들한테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10월이 다 갔네요. 아무튼 이 가을 잘 만끽하시고, 저는 또 내려가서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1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2만 보 걷기 운동 통하여 건강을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